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소각 이후 비공개로 airdrop 일정이 예상되면서 큰 상승이 나오기 일보 직전인데요. 기존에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airdrop이 일 대일 비율로 확정되면서 여러분들 보유 중인 시바이누 코인 개수가 airdrop을 받으면서 십 퍼센트 늘어난 겁니다. 이 거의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일천만 개를 거의 한, 한 대에 영 점 일 비율로 더 준다는 거니까 단 최초로 받을 수 있는 airdrop 코인 개수는 일억 개까지, 그러니까 시바이누 코인이 일억 개 미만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은 airdrop만 받아도 십 퍼센트 확정 수익이라는 거고, 캐시가 한 번 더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차트로 봐도 진짜 너무 좋은 자리예요. 자, 오늘도 아침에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 일억 개를 매수를 했고 차트만 봐도 개미털기를 하는 게 실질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다. 네, 시바이누 코인 일억 매수했다고 차트만 봐도 이게 다들 보시고 있는 거고, 어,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비공개로 airdrop을 받으면서 코인 개수가 십 퍼센트 늘어나는, 늘어나고 추가로 시바이누 코인 차트 분석만 해도 추가적으로, 어, 가격 상승까지 나오니까 단기간에 한 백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인생 기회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로서 확인을 해봤을 때 지금 전체적인 비공개 airdrop을 받으면서, 음, 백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볼 때 여러분들 혼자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볼 겁니까? 네, 누구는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는데 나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수익 볼 거 나쁠 것도 없죠. 근데 혼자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네, 여러분들 코인 같은 경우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년부터는 코인에 과세도 진행되는데 지금 세금 내기 전에 확실히 벌어야겠죠, 여러분. 그래서 다시 오지 않을 기회, 이 시바이누 코인 비공개 airdrop 참여 방법, 미공개 airdrop 코드 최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돈 주고 사온 정보여서 유튜브에서 공개하기 조금 그런데 이 비공개적인 airdrop 정확한 참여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공유해 드릴게요. 네, 코인 비공개 airdrop 조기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바로 그냥 미공개라고 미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빔이라고 보내셔도 되세요. 네, 저는 슈퍼빔이 확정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조기 마감 되기 전에 빠르게 airdrop 참여할 방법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비밀이에요. 비밀로 공개해드리니까 airdrop 하고 강요는 없을 거 아닙니까? airdrop 하라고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저도 코인하면서 이렇게 좋은 airdrop 처음이고 너무 좋은 기회, 기회면서 다음에 없을 것 같으니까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마감일자가 지금 오월 이십육일까지이긴 하지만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오면서 바로 시간 조금 조기 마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참여하시는 게 권장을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해드렸다시피 지금 저도 오늘 실제로 이 시바이누 코인 일억 매수를 해서 airdrop 신청을 했고요. 오늘 바로 조기 마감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공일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미공개 미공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여나 이런 airdrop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일 대일로 하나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조국인 마감 되기 전에 빠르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미공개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받아가서 돈 벌어 가자고요. 아시겠죠?